오늘은 멸치국수집에 가서 저녁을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원주 남부시장 치약 맨션 바로 옆에 있는 멸치국수집입니다. 사장님이 정말 저렇게 뚱뚱하게 생기셨는데 오늘 있는지 모르겠네요. 정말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사장님이 저 캐릭터하고 똑같으시죠? 보이시나요? 조림이라는 코다리 조림 시켜? 코다리 조림 시켰습니다. 기본 반찬은 본인들이 갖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국물도 나오네요. 이 집 진짜 멸치국수 엄청 푸짐합니다. 맛도 엄청 좋습니다. 한번 꼭 와서 먹어보세요. 서비스, 이 서비스 사장님도 예.
선생님, 즐거운 금요일인데 불타는 금요일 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서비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 3만 원짜리예요? 이야, 진짜 대박입니다. 이 코다리 조림. 이 집 와서 꼭 한번 먹어보세요.
다음 주에 35,000원 올라.
<laughs> 제가 처음에 왔던 사장님 캐릭터하고 정말 똑같으시죠? 네, 정말, 예, 사장님이십니다. 요리를 엄청 잘하십니다. 꼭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근데 나는
아주 맛있습니다.
생강 맛이 나서 너무 좋다. 나 생강 내가 좋아해.
무슨 맛?
생강, 생강.
생강. 생강 맛도 나네요. 아휴, 이렇게 큰 거를 다 먹었네요. 아휴, 맛있습니다. 오징어덮밥 시켰는데 이거 오징어덮밥 얼마예요?
네?
얼마예요, 이거?
오징어덮밥이요?
네.
7,000원입니다.
이야, 근데 이게 7,000원 치고서는 가성비 짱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내부는 이렇습니다. 멋있게 잘 먹었습니다.